안녕하세요. 자기통찰의 이통찰입니다. 어, 아주 유명한 분의 손금 하나를 볼까 해서 어, 가져와 봤습니다. 그림으로 같이 보도록 하시죠. 자, 이 손금의 주인공은 아인슈타인입니다. 음, 자, 여러 인터넷에서 아인슈타인 손금이 많이 올라와 있지만 그 손 모양이라든지 이런 게 저에게는 너무 비현실적으로 다가와서 어, 여러 자료를 좀 찾다 보니까 이 자료를 찾게 됐네요. 한번 같이 공유하고자 해서 가져와 봤으니까 재밌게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보시면 이렇게 이게 아인슈타인의 사인인 것 같습니다. 이게 항상 이렇게 사인을 해놓고 어, 손도장을 찍는 모양인데요. 어, 손 모양에 전체적으로 손 모양을 좀 보니까 굉장히 좀 살집이 많은 모양인 것 같습니다. 굉장히 어, 직선의 어, 방형의 손으로 보입니다. 방형의 손으로 보이고 이 엄지손가락이 굉장히 굵은 느낌이 드시죠? 굉장히 고집스럽고 억척스러운 느낌이 어, 많이 나타나네요. 그리고 손바닥을 보면 손가락의 어, 길이는 좀 짧은 와중에 손바닥 면적이 굉장히 크고 넓죠. 행동파고 실행력이 강한 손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자, 그럼 어, 왼손부터 한번 보도록 할까요? 우선 왼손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손을 보시면 생명선은 이제 강하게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는 모습이 음, 열정적이고 활기 넘치는 모습이라 볼 수 있겠고요. 그리고 두뇌선도 이렇게 강하게 발달이, 시작부가 이렇게 진하게 강하게 발달이 되어 있잖아요. 이런 모습을 보니까 기억력, 암기력, 그 다음에 이해력 이런 것이 좀 뛰어난 모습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떨어져서 가니까 구속 속박 싫어하는 독립적 두뇌선이죠. 음, 스스로 인생을 개척해 나가는 것을 굉장히 노력가로 보입니다. 자, 그리고 두뇌선이 이렇게, 어, 이렇게 발달이 되어 있는데 좀 특이한 게 있죠. 두뇌선이 양쪽으로 이렇게 보완해주는 두뇌선이 있어 보입니다. 자, 보이시죠? 두뇌선이 있는데 그 옆으로 양쪽으로 보완을 해주는 두뇌선들이 이렇게 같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어, 굉장히 좀 특이한 모습이죠. 그리고 태양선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양쪽으로 보완을 해주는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사업선도 마찬가지고 굉장히 특이하죠. 모든 선들이 양쪽으로 보완을 해줘서 이렇게 똑같이 나란히 나란히 가는 모습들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굉장히 특이하죠. 어, 이렇게 양쪽으로 선이 나올 때는 보완을 해주는, 어, 그 힘을, 어, 부각시켜주는 것이라고 하는데, 어, 정말 그런 것 같습니다. 굉장히 손금 자체가 양쪽으로 이렇게 보완을 해주는, 다 내천자를 그린다 그래야 되죠. 내천자 그리고 있는 모습이 굉장히 그 특이한 것이 좀 이상적이네요. 그리고 감정선을 보시게 되면 감정선이 시작부가 이렇게, 어, 좀 덧칠되듯이 가면서 직선을 그리고 약간 하향을 하는, 어, 위로 지선도 살짝 있는 모습이고, 이런 경우는 이렇게 봤을 때, 어, 자신의 성향이 굉장히 직선적으로 좀 나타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독립적 두뇌선의 직선의 감정선, 약간 하향하는, 음, 느낌도 있고요. 이러니까 자신의, 어, 성향이 다른 사람들과 동조가 잘 안 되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굉장히 독보적인 성향을 좀 지녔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어, 그럼 이제 오른손을 한번 보도록 할까요? 오른손도 마찬가지로 생명선이 이렇게 강하게 굉장히 반월을 크게 그리고 있네요. 어, 활동성이 강하고, 음, 되게, 어, 열정이 넘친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그리고 이렇게 여행선까지 나와서 여행선도 이렇게 강하게 발달이 되어 있고, 거기서 운명선이 이렇게 나오는 모습이네요. 굉장히 진하게 발달이 되어 있는데, 어, 이, 이 두뇌선을 넘는 이 시점에서 한번 끊겼다가 이렇게 가는 모습인데, 어, 이때 무슨 환경의 변화가 크게 좀 있었던가 그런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두뇌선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독립적 두뇌선으로 굉장히 예리하고 강하게 월구 상단과, 어, 이화성구로 이렇게 강하게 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현실적이고 분석력 논리적이고, 어, 말솜씨가 좋은 그러한 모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어, 이렇게 또 특이한 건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태양선이죠. 태양선이 이렇게 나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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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는 것 같습니다. 맞죠? 이렇게 양쪽으로 나란히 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태양선이 굉장히 강하고 진하게 나란히 가고 있을 때 이게 이중 태양선이라고 해야 되나요? 아니면 어떻게 불러야 될까요? 저도 잘 모르겠는데, 어, 아무튼 이게 이렇게 강하게 발달된 이 모습이 상당한 명성, 이름을 남기고 갔잖아요. 그래서 엄청난 명예를 남기고 간 모습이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어, 감정선은 이렇게 끊기듯이 덧칠되어 있어서 이렇게 목송구까지 이르러 있는데요. 끊기면서 덧칠되면서 가는 모습을 보니까 약간 직선적인 모습에, 어, 독립적 두뇌선까지 해서, 어, 타인들과의 동조가 잘 안되고, 엄지손가락도 마찬가지로 굉장히 상당히 굵죠. 이렇게 굵은 모습을 하고 있으니까 고집스럽고 굉장히 억척스러운 모습을 나타낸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어, 자신의 성향을 그 누구도 말릴 수가 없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아무튼 이렇게, 어, 아인슈타인의 손금을 잠깐 봤는데요. 유익한 정보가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